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날씨가 정말 더워졌네요. 오늘 가는 곳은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부대찌개를 주문하면 열 가지 넘는 반찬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저도 한번 가보고 싶어서 벼르고 있다가 이번에 한번 가봤습니다. 예전엔 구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만 원으로 바뀌었고 반찬 종류는 예전이랑 지금이랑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단돈 만 원에 이 정도 푸짐한 구성으로 먹을 수 있다는 요즘 세상에 정말 보기 드문 곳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인천 구월동에 위치한 부대찌개 속 포차입니다. 영업시간은 열한 시 반부터 이십이 시 반, 마지막 주문은 이십이 시, 휴무는 없는 걸로 나오네요. 주차는 근처 공영주차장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평일 저녁이라 그런지 거리가 엄청 한산합니다. 겉보기엔 그냥 술집인데 그냥 식사만 하러 오셔도 무방합니다. 내부입니다. 가스불이 있는 철판 테이블이 다섯 개가 있는 곳으로 상당히 협소한데요. 그냥 완전 술집 느낌이죠. 메뉴판입니다. 여러 안주들이 있고 주류도 있고 왼쪽에 식사 메뉴가 있는데 크게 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이 인 이상 주문이면 만 원만 내면 부대찌개와 계란 후라이 열 가지 넘는 밑반찬, 라면 사리가 무한리필입니다. 오기 전에도 놀랐는데 실제로 보니 더욱 놀랐네요. 원산지도 확인 바랍니다. 수저와 젓가락도 벽면에 달려있어 청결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셀프 코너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정말 반찬들이 엄청나죠. 이쪽에도 메인 반찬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닭볶음탕, 떡갈비, 제육볶음, 그리고 샐러드, 메추리알, 고추장아찌, 깻잎, 김치 종류, 젓갈 종류 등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희귀한 젓갈 종류도 많고 특히 명란젓이 있는 게 신선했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계란 후라이와 분홍 소세지도 있습니다. 몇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참고로 음식은 차갑게 식어 있습니다. 맛은 그냥 뭐 평범하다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여러가지 메인급 반찬들을 셀프로 가져다 먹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남는지도 궁금하네요. 반찬들을 먹고 있으면 부대찌개가 금방 나옵니다. 부대찌개에 들어갈 만한 재료들은 푸짐하게 다 들어가 있고 육수도 추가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끝까지 남아 있습니다. 특히 baked bean이 많이 들어있는 게 좋았네요.
처음 국물의 맛은 약간 달달한 맛이 느껴졌고 무난한 부대찌개 맛인데 약간 싱겁습니다. 조금 더 끓여야 제맛이 날 것 같네요. 그릇이 조금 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끓고 나니 육수의 깊은 맛이 느껴지고 여러 재료에도 육수가 스며들어 맛있는 부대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부대찌개의 핵심인 햄, 스팸도 모자람 없이 들어있어 이 인분이지만 삼 인 정도 되는 양으로 보였습니다. 먹다 보니 다른 체인점들과는 조금 다른 결의 맛이 느껴지는데 맵진 않고 달달하고 씁쓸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정확히 표현을 잘 못하겠네요. 공깃밥은 사장님께 요청하시면 역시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리필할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이 콩을 뭐라 그러죠? 병아리 콩이 맞나요? 흑미밥에 콩도 많이 들어있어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시겠네요. 반찬도 정말 푸짐해서 이거 뭐 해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밥도 워낙 꾹꾹 눌러 푸는 것도 힘이 들어갑니다. 명란젓이 있다니 한번 먹어봐야죠. 많이 짜니 밥을 많이 먹어주도록 합시다. 원래 보통 라면사리 넣을 때쯤이면 국물이 다 쫄아서 무조건 육수 리필을 한번 하는데 여기는 워낙 처음에 많은 양이 남아 리필할 필요가 없네요. 그만큼 국물이 많이 졸은 상태라 완전 진국인데요. 다른 건 안 드셔도 라면은 꼭 드세요.
반대로 얘기했구나. 내가 안 꺼졌어.
면발도 얇은 면발이라 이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진한 육수가 그대로 배어 정말 자극적인 맛이 느껴지는데 얇은 면발이 신의 한 수였네요. 부드럽게 익은 얇은 라면사리는 적당히 매콤하며 찐득한 국물이 그대로 배어 정말 진한 맛이 나는데요. 덜 익히고 탱글탱글하게 먹어도 좋지만 저는 푹 익히고 촉촉하고 부드럽게 먹는 걸 한 표 드립니다. 오늘 한때 핫했던 곳을 궁금해서 와봤는데 가격이 오른 것 빼고는 여전한 곳 같습니다. 많이들 가보셨을 텐데 아직 안 가본 분들이라면 한 번쯤 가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